안녕하십니까. 제2뉴스의 심용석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충남에 위치한 중부대학교가 경기도 고양시에 캠퍼스를 건립합니다. 이에 따라 학생들은 첨단 시설과 편리한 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유병주 기자가 취재합니다.
중부대학교는 고양시 덕양구 대장동 일대에 41만 3천 제곱미터 규모의 캠퍼스를 조성해 연구동, 학생생활관, 체육관 등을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중부대학교는 입학자원 감소에 따른 위기사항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제2캠퍼스를 추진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5월 교육과학기술부로부터 위치 변경 계획을 승인받았습니다. 이에 학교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취업하고 관련해서 좀 더 학교에서 실무적인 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아무래도 여기 충남 금산보다는 서울 경기 쪽이 아무래도 미디어 산업이라든지 뭐 발전 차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훨씬 더 우리 신문방송학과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중부대학교 전체적인 입장에서도 좋은 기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2캠퍼스는 보다 좋은 환경으로 학생들의 교육 여건 수준을 한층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전하게 되는 학과생을 만나보았습니다.
학교가 이전하게 되는데 심정이 어떻습니까?
이전하게 되면 좋은 시설과 좋은 공부 환경과 그리고 좋은 통학 환경이 좋아질 것 같아서 매우 좋습니다.
경기도로 학교를 이전하게 되면은 수도권으로 가게 되니까 학교 이미지가 좋아질 것 같아서 취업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이 중부대학교 고양 캠퍼스 새 부지입니다. 앞으로 중부대학교가 어떻게 발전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유병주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2011년 10월 중부대학교 고양 캠퍼스 건립이 확정된 가운데 대학교 주변 상인들의 신음은 깊어져만 갑니다. 자세한 내용 이경수 기자가 취재합니다.
충남에 위치한 중부대학교는 2014년 3월에 41만 3천 미터 제곱의 규모의 제2캠퍼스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상인들은 중부대학교 캠퍼스를 이전한다는 소식에 시름은 깊어져만 갑니다.
콩나물 공장이라도 하나를 유치해야 되는데 금산군에서 중부대학교를 이렇게 빼앗긴다는 것이 무척 안타깝게 생각을 하지.
2014년이 되면 학교 절반 학생이 고양 캠퍼스로 옮겨가기 때문에 상업적인 수익이 절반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전을 하게 되면 학생들이 줄어들어서 좀 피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에 대한 대책이 좀 마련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식점, 노래방, 세탁소, PC방 등 많은 상권들이 침체가 예상됩니다. 상인들의 시름은 깊어져만 가는데 대학교와 금산시의 정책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기자 기자였습니다.
서울 사진축제가 열리고 있는 서울시립미술관입니다. 천개의 마을, 천개의 기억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사진전에는 사진작가 21명의 서울 기록사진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직접 제공한 800여 점의 서울 관련 사진도 함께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사진축제의 주제는요, 천 개의 마을, 천 개의 기억이고요. 서울의 모습을 1950년대부터 지금 현재까지 아주 다양한 층에서 또 다양한 각도에서 또 살펴보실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홍순태 작가의 뚝섬 빨래터입니다. 강물에 나무 판자로 만들어 놓은 세탁장에 사람들이 둘러앉아 세탁을 하고 대나무로 만든 빨랫거리에 옷을 말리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시민들이 찍은 빛바랜 사진 속에서도 지난 1950년도에서 60년대까지 우리들의 생활상을 잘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화된 지금과는 달리 사진이 귀하던 그 시절, 앨범 속에 고이 간직해 장롱 속에 있던 추억의 사진들이 이제는 서울의 과거 역사를 증언하는 값진 기록자료로 전시장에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서울의 옛 모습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좋았고요. 그다음에 저희 부모님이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면 제가 어렸을 때 서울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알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시민 참여형 전시로 기획된 이번 2011 서울사진축제는 이달 30일까지 계속됩니다. 리포트 기자의 이가원입니다.
신수서화 명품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 서울대학교 박물관입니다. 개교 66주년을 맞아 열린 이번 전시회에는 교직원이 기증한 서화작품 가운데 엄선된 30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 명필 신의가 쓴 보물 1684호 해서천자문입니다. 신의 특유의 부드럽고 단아한 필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세기 골동품에 대한 수요가 확산되면서 크게 유행했던 기명절지도 병풍입니다. 비단 바탕에 담채로 그려진 이 병풍 그림은 기물의 종류와 구성, 묵법 등에서 장승업의 기명절지도와 유사합니다. 서화명품 특별전에는 이 밖에도 권대운 초상화, 팔준도, 천자동 사첩 등의 작품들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서화 명품 특별전은요, 저희 박물관이 기증받은 유물들을 대상으로 해서 열린 전시고요. 연구자들에게 연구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서화 유물들은 우리나라 미술사는 물론 전통문화 전반의 연구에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귀한 작품 봐가지고 지금 발길이 여기 멈췄어요. 좋은 작품 잘 감상하고 갑니다.
이번 신수서화 명품 특별전은 한국 미술사와 우리의 전통문화에 대해 다시 한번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리포트 기자의 심용석이었습니다.